비슷해요.
씨발 그릴수록 모르겠어.
거기서는 이제 임신을, 임신하는 게 당연한 거고.
우주보다 넓다. <laughs>
붕괴보다 어렵다.
마블 뺨치네. <laughs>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아무튼 어 간만에 또 어? 우리 박쥐도 있고 감귤도 있습니다.
어, 마참내.
다들 뭐 어떻게 지내시나요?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냐? 거의 서태지. <laughs>
어 커피 왔다.
어, 왔다.
와.
또 고마워요. 기도 하고.
근데 감귤 옆에 아줌마는 누구인가요?
레바요.
어머머머머머. 그래서 그림이나 그릴래? 그림 그리고 싶은 사람.
이승권.
전 쉬고 싶어요. 자동 사냥 돌리고 싶어요. 우리 박쥐 고추를 그려라.
왜? 어, 그럴까?
<laughs> 여러분, 저는 쉬고 있을 테니까 지옥이나 보고 계세요. 자, 우리 박쥐가 펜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야, 목, 목 원래 아, 이 캐릭터 특성상 목이 얇을 수밖에 없나?
맞아.
어, 얘, 얘 쇼타잖아.
기준이 아주 명확한 박쥐 작가의 의견을 보고 있습니다.
저 근데 저 잘생긴 그냥 남캐도 잘 그려요, 저. 예전엔 그냥 잘생긴 남캐 잘 못 그렸거든? 이제 잘 그립니다.
그렇다네요.
어, 뭐야, 브이넥인가요? 나시를 입었네요. 너 나시 입은 쇼타 캐릭 존나 좋아한다.
혹시 스포츠 브라인가요?
낫이 아닌데요?
아, 스포츠 브라야?
아닌데요?
그러면 뭐죠? 아, 스쿨미즈였다.
아싸!
이걸 예상 못했네요. 사실 누가 예상했겠어요. 예상한 사람이 이상한 새끼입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죠, 이런 거.
아,
스쿨미즈 좋아하시잖아요.
진짜 나라, 나라가 망했다.
남, 남, 남캐가 입은 건 별로 안 좋아해요. 뭐,
하지만 이건 남캐가 아니죠? 보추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 보, 그 보추학개론은 나 오 년째 박쥐한테 들었는데 매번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좀 제삼의 인간이래요, 보추는. 그러니까 남자 여자 보추 <laughs> 이렇게 있는 세계관이래 얘는.
오늘 얘기를 하는데 그 보추가 크면은 게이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거야.
어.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얘네도 크면은 수염 나고 털 나고.
아니 여러분들 그러면 유인원이 유인원이 그 뭐냐
얘 유인원이야?
그러니까 인간이 아니란 거네 얘는 지금. 좀 인간이 되기 전
내 말
덜, 덜 진화됐네?
좀 덜 진화된 거네.
그거야 좀 <laughs> 달라.
뭐가 다른데요?
그러니까 우리는 침팬지가 진화해서 인간이 됐다고 하지 않잖아.
어? 아니, 침팬지가 진화해서 인간이 됐지.
침팬지가 지... 아니에요. 인간은 유인원이 진화해서 인간이 된 거지 침팬지가 진화해서 인간이 된 건 아니잖아요.
침팬지가 유인원이잖아.
유인원과 침팬지는 아예 다른 종입니다.
아, 뭐 그렇긴 해.
네, 그거랑 비슷해요.
어. 어이.
보추는 진화를 해도 보추다. 그 근육 남캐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 그러니까 다른 아예 그냥 인간이 아닌가요?
사실 본인도 잘
인간인데 그냥
다른 종의 인간이란 거지.
모른다.
다른 종의 인간이다. 일단은 우리가 생각하는 남자 여자 세계관과 다른
예.
그럼
제삼의 그냥 특별한 어디 뭐 존재?
뭐라는 거야?
모르겠어요.
저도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사 년 오 년째 얘한테 설득을 하고 있는데 나한테 모르겠어 전혀.
몰라.
그러니깐 스타로 치면 저그 정도라는 거지.
그냥 난 귀여운 남자애가 좋다 이 한마디를 하면 되는 거를 왜 자꾸 변명을 붙이는지 전 모르겠어요.
아니 자꾸 성장을 하면 똑같은 남캐가 되는 거 아니냐고 하잖아.
그치?
아니지. 성장을 해도 보추는 보추로 성장을 하겠지.
어떤 생물이든 나 시간이 지나면 노화를 하잖아.
맞아.
이 세계관에서는 그냥 고정이라 이거지. 나이를 먹어도 보추로 태어난 거 보추로 죽어야 되는 그런 세계관이지.
또 나 비슷해요.
얘는 그냥 예상 수명이 한 이십 세 막 이런 거지.
아, 그리고 보추 세계관에서 보추는 그 스무 살이 되기 전에 탈장돼서 죽나요?
님은 진짜 바보와 사원과 소환수에 나오는 히로시타 히데요시 닮았어요.
<laughs> 미친 새끼세요?
그거밖에 생각 추론이 안 되는데요?
실컷 보증식품이냐고 키읔.
어,
여기서 이제 나이만 바뀌는 거지.
인간이랑 다른 거면 자손 번식은 어떻게 가능해?
그 쇼타 세계관에도 그 아이를 가지는 게 있나요?
아, 있긴 있어요.
그거 그걸 뭐라고 하더라? 그 뭐냐, 오메가라고 하나요?
야오이
거기서도?
그거는 이제 비엘 세계관.
그니까
보추 세계관이랑 비엘 세계관은 다른 건가요?
어, 비슷하긴 해요. 근데 그 일단 개념은 비슷해요. 개념은.
좀 멀티버스인가요?
개념 <laughs> 씨발 들을수록 모르겠어.
개념 비슷해요. 거기서는 이제 임신을 임신하는 게 당연한 거고,
우주보다 넓다. <laughs>
<laughs> 붕괴보다 어렵다.
마블 뺨치네. <laughs>
A를 크 아 나.
그러면 보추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운명을 정해진 채로 태어나나요? 아니면 특별한 계기로 보추가 되는 건가요?
보통은 운명이지. 보통은 그렇게 태어나는 게
보통 운명이야?
와, 이게 말.
보통이고.
어...
보추는 누가 낳나요?
보통은
어, 오케이. 진짜로 완전히 새로운 새로운 종족이야. 거의 저그. <laughs> 거의 저그 저그랑 동급.
아, 들어봐요.
그러니까 변태해서 태어난 거지.
들어봐요. 보통은 보통은 보추가 있어요.
맞는 말이기.
어.
그러면 그 보추의
일단 운명이면 자식
불알에서 태어난가요?
부모도 그 보추의 부모도 보추인 확률이 높아.
키읔키읔.
아니야.
엄마 엄마랑 아빠가 있는 거야? 아니면 보추랑 아빠가 있는 거야?
보추랑 아빠가 있는 거죠.
아, 공격수는 존재해야 된다.
근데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아니, 좀 인간이 필요한 경우네.
보추랑 엄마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일단은 보추라는 종족이랑 인간이 있어서
에이.
그치?
보추라는, 아,
보추랑 엄마일 수도
아, 좀 기생
좋아. 그러니까 에, 에일리언 같은 거다.
있고 보추랑 아빠. <laughs> 그치? 그치? 에일리언 비슷해요.
어, 에일리언.
보추랑 엄마 아니면 보추랑 아빠.
오케이, 에일리언이다. 보추는 에일리언.
보통 근데 보통 보추랑 보추는 아이를 못 가져요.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구만.
보추랑 보추는 아이를 못 가지고 보추랑 엄마거나 보추랑 아빠여야만 아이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럼 보추는 에일리언 같은 존재라는 거네.
보통은.
어, 신기해.
보추랑 아빠면 누가 아이 낳냐고요? 당연히 보추가 낳겠죠?
<laughs> 되게 신기하네요.
우리 평소에 그냥 정상적인 사람들은 이제 남자 여자가 만나가지고
그럼 그럼 어디로 나오나요? 제왕절개 하나요?
아니 당연히 당연히 구멍으로 나오겠죠.
하면은 예! 하고 이제 나.
그러면 응가는 어디로 나와요?
구멍으로 나오겠죠.
그럼 보추에겐
그러면 응가에 절여진 채로 태어나나요?
아 근데 생각해보세요.
아니, 아니 존나 좆같잖아.
하지마.
이 새끼 막.
아니 들어보세요. 어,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소 같은 경우도 구멍이 하나예요. 소도 암컷의 경우 구멍이 하나입니다.
링에 나오는 귀신인 하나코가 원래 생전에
그, 근데 아 통로가 따로 있잖아. 근데
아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합쳐져요.
후타나리라며.
마지막 나오는 구멍은 하나입니다.
고추는 알로서 태어나는
총배설강이야? 그러면 조류야 얘도?
그 보추는 소란 거예요.
아 그러면 나올 때 무슨 알 껍데기 같은 거에
이렇게 똥보다
그냥 그냥 키메라잖아, 씨발.
덮여져서 나오는 거임?
그냥 괴물이잖아요.
소도 그렇게 낳는데 사람이라고 그렇게 못 낳겠어요? 할 수 있어요.
못 낳죠.
못 낮춰 씨발. <laughs> 우리가 소야?
세계가 존나 복잡하고 creepy하네. 좀, 좀 cosmic horror 같아서 좀 흥미롭긴 하네요.
사카즈 그런 것도 알아보나요?
어, 근데 거기 세계관에서는 보통 야스를 하거나 애를 낳을 때 다른 쪽 구멍이 닫혀있기 때문에
좀 무섭네요.
어?
어, 진 그런 게 있어 진짜로?
그게 뭔 소리?
아니 그러니까 아, 나 이, 얘 말을 토대로 이해는 하고 있어.
작가님 보추생태만화 한번 그려보세요.
계속 말해봐.
제 취향은 아니겠지만 보추님 세계관 보고 싶네요.
<laughs> 다른 쪽 구멍이 닫혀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더럽고 creepy한 장면은 나오지 않아요.
키키윽.
깨끗합니다.
그러면 그 따로 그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애가 자라는 공간이.
형 토론 끝나면
그렇죠? 있는 거죠.
아우
마이크 켜줘.
그럼 얘들도 배가 이렇게 나오고.
씨발.
어, 맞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뭐냐, 퇴근하고 헬스하고 왔는데 갑자기 존나 심도 있는 보추 토론 하고 있네.
진짜 개 creepy한 태그였네 씨발. 존나 무섭다. 파도 파도 괴담만 나와.
개무섭다 씨발. 크크크.
이게 그러니까 그림으로 딱 보여주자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합쳐
아니 그림으로 보여줘야 돼? 아니
아, 아, 그러니까 그, 그 남자도 그 성기가 발기되면 그, 그 뭐냐 소변 쪽이 막히고 다른 쪽이 열리듯이.
예. 그렇죠. 그렇죠.
알지? 씨, 씨.
평소에는 이렇게 돼 있다가 한쪽이 이렇게 막히는 거야. 한쪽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쪽이 이렇게 막혀요. 평소에는 그렇게 뚫려 있다가 한쪽이 막히게 되는 거죠. 보통 여기는 여기.
와, 저 진짜 신 새로운 진짜 종족이네요.
아, 살려줘요.
새로운 종족이라고 하니까 지금 좀 이해가 쉬워졌어요. 아예 판타지적 진짜 동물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이 침 줄줄 흐르는 게 존나
같이 갈까 멍둥이?
아니
웃기네.
씨발 씨발 새끼야.
씨발, 아니, 존나 황당해요.
그래서 아이가 아이가 있는 곳은 보통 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와 진짜 디테일하다.
아,
레바가 고해성사할 때 어떤 마음인지 오늘 이해.
이런 그 공식이야. 야, 나름 그 세계관에서 그
너
그동안
예, 이거 아니 공, 공식이에요.
너만의 너만의 생각이면은 진짜?
이거는 공식입니다.
누 대체 누가 정한 거야?
누가 어떤
<laughs>
이거는
새끼야?
어떤 미친 새끼가.
그러니까 오메 오메가버스 세계관에서는 공식이 공식으로
차라리 방종이나
근데
어 그럼 오
만들어진 겁니다.
설명대로라면
오메가버스라.
아 그런 게 있어?
번식도 가능한 거 아니야.
존나 신기하다.
예, 공식이 이거
다른 얘기 없냐?
자원봉태잖아.
공식입니다.
가능해?
어머, 난 씨발 나.
이거는 우리나라가 아니라 해외 뭐 서양이나 동양에서도 유명한 소재예요.
번식에 인간을 사용해야 하는 촉수괴물 같은 거다 그 말이지.
이야.
누구 말대로 공식이 아니라 전 세계가 인정하는 공식이에요. 이거 지금 진짜로.
진짜 세계는 넓고.
아니 씨벌 사람을 제대로 만드네.
진짜 진짜 신기하다 근데.
너, 너, 내가 우물안 개구리 느낌을 여기서 받아야 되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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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안 개구리가
누구 맘대로가 아니라 전 세계가 그렇게 하- 이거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그러니까
진짜 그만해 이런 건 아니고 싶지 않아.
아니고 우리가 우물을 들여다본 거임. 우물 들여다봤는데 으 씨발 저게 뭐야 이러는 거지.
여러분들 인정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정 안 한다고 없던 걸로 할 수는 없잖아요. 이미 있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보추들은 자기가 그런 존재라는 걸 인지하고 있나요?
그럼 숙달문화 편이 막히는 거 끔찍한데.
네.
그 부정하지 않나요? 이렇게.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이제 제가 방금 말한 것도 이제 판타지
하, 학교에서 가르치나요? 성교육 시간에?
저게 장기냐
예, 예,
쪽을 판타지 쪽이라서 다양한 상상을 할 수 있는 거고, 현실적으로 가면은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보초의 성장이나 그런 좀 현실적인 문제를 많이 다루죠.
비비굴이냐?
어째서 그럼?
막 자기 몸이 자라는 걸 되게 힘, 힘들어하고 막 싫어하는 그런 그런 다큐 그런 다큐적인
아니 뭐 그런 다큐 같은 것도 있었어?
사춘기와 성절망편.
만화들도 있어요. 그런 다큐적인 만화들도 있어요.
예.
그거 보통 그런 쪽은 보통 분위기가 어둡죠.
내셔널 보추그래픽이네.
내가 아롱을 좀 봐서 아는데
와, 어, 근데 진짜 역겹고 흥미롭잖아요. 진짜 시- 너무 신기하다.
아니 아니 막 그 뭐지?
이런 이런 걸 누가 발상하고.
그러니까 분명 보추랑 남자랑 야스를 하고 있어.
애 낳을 때까지 변이
그러면
어.
막히는 거면 음식 배설은.
옆에 이런 것들도 많이 그려, 이런 거.
이거 그러면 그 그 난자를 만들어내는 거죠, 보추는.
그쵸?
왜죠? 그러면
증오를 삼켜라. 보추를 받아들여라.
그럼 나 궁금한 거 있어.
뭔데요?
보추랑 여자는 어떻게 해?
앞으로 하겠죠 그때는.
그러면 얘 몸에는 정자도 있어?
그쵸?
근데 이건 피부에
뭐야 이 새끼. 그냥 그냥 괴물이잖아.
아 근데 제가 정한 게 아니라 뭔데요?
아 그러면 나 궁금한 거 있어. 몸 안에 있는 난자랑 정자가 융합되기도 하나?
아,
아니, 아니 자아 좀 그 자아 제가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보추랑 보추는 아이를 가질 수 없어요. 무조건 남자와 여자, 다른 보추가 아닌 남자와 여자로.
아 그래서 잘 스스로 낳지는 못한다 그래서.
그렇죠. 예.
아니, 진짜 아니
<laughs> 아 이게 세계관이 딱 이게 되네.
지조때로잖아.
보추랑 하는 여 경우가 많다.
그래 에일리언이 맞지 이거는.
<laughs> 아 씨발.
와 어지럽네.
지랄하고 자빠.
<laughs> 중간에 끊기는 게 존나 웃기네.
말하다 기절했다.
궁금한 거 있어.
한 달이나 변이
궁금한 거 있는데 얘들
뭔데?
아니면 두 막히는 거야.
애기 나오면 젖도 물려?
어. 그래서 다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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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이거 트위터에 올라오나요?
아니, 씨발.
<laughs> 갑자기 궁금해졌어.
근데 세계관에서는 얘가 그래도 남자잖아.
해좀 박혀꺼세야.
일단 성별을. 그렇기 때문에 여 그렇기 때문에 여자처럼 모유는 많이 안 나와.
아니, 이거 더, 더 이상 남자 여자로 가릴 수가 없는 존재야.
그래서 얘 모유랑 분유랑 같이
그만하라고 개새끼들아.
아 구라치지 마.
먹이는 게.
아, 이런, 이거 멍치지 마, 씨발.
이건 씨발 개 이거 디테일 개 개노래 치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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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애드립 치지 마, 씨발.
아니야 진짜 진짠데?
마.
뭐가 진짠데야, 씨. 너도 진짜로 죽어볼래?
솔직히 구라지.
성나 이제 형이 지난번에 말한 자지러진다 했던 날.
아니야 이거 오메가버스의 공식 설정이야.
오메가버스 그거 어디서 보는데?
그러면 허리 쪽은 안 건드리는 거죠?
네, 궁금하다. 나무위키에 있냐?
그러죠?
어 있어.
너 오메가버스 나무위키에 적혀 있대요.
템 다 뿌리고 겜 접으려는 사람 같아.
보추가 생각보다 볼만해요.
아, 씨발.
보다 보면 매력 있음.
아, 완벽해. 완벽해요.
너도 천성 너무 어그로 끈이다.
울끈불끈은 선 넘네.
난 실패작이래.
알겠어요. 그러면 좀 깨끗한 걸로 할게요. 깨끗한 걸로. 자, 완성.
그렇게
어휴.
완성.
아유, 좆같아라.
보신 분들도
오늘도 즐거웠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